앞유리에 자동차 주행 정보를 표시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운전자의 시선 이동을 최소화하여 차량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앞유리 전방에 각종 주행 정보를 표시함으로써 안전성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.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작동됩니다. 차량 속도 미터, 차선 이탈 경보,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등 주행 정보와 도로 정보 등 다양한 정보를 표시합니다. Steering wheel haptic 리모컨으로 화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메뉴 버튼을 누르고 다이얼 스위치를 돌려 헤드업 디스플레이 설정을 선택합니다. 표시 높이, 화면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밝기 조절, 폰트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속도계 컬러, 속도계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문자 사이즈, 글씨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컨텐츠 설정, 화면에 표시될 컨텐츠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스티커나 액세서리 등을 앞유리에 부착하거나 크러쉬 패드 위에 올려놓지 마십시오. 안전운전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표시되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은 보조적인 장치로 차선 변경 시에는 반드시 주변 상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